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뉴스 팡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사일 비트코인 뉴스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소식은 인기 많았던 열혈강호 글로벌 어, 무료 airdrop 소식 같이 가져와 봤고요. 그리고 트위터가 주목한 이천이십이 년 삼 대 트렌드에 어, 암호화폐가 주요적으로 들어가 있어서 그 내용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오늘 금일 첫 번째는 열혈강호인데요. 지금 열혈강호 만화책 보신 분들도 꽤 많으실 거고 인기가 굉장히 많았던 만화였죠. 근데 어, 요게 이제 게임으로 원래 이제 출시가 됐었는데 이번에 이제 그 피투이 게임으로 출시가 됩니다. 그래서 열혈, 열혈강호 글로벌이라는 이름으로 이제 나오게 되는데, 이 출시 기념으로 이벤트를 이제 진행을 하고요. 거기에 이제 사전 예약 이벤트와 그리고 airdrop 이벤트가 진행이 됩니다. 이 티아이지라는 곳은 이 게임을 만드는 이제 회사가 이제 타이곤이라는, 타이곤 모바일이라는 회사에서 이제 나오기 때문에 티아이지라는 토큰이 있고요. 그리고 위믹스와 제휴를 맺어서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사전 예약 이벤트부터 먼저 살펴보면, <clears throat> 어, 열혈강호 글로벌 이제 게임은 이제 모바일로 다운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이 어플이 있습니다. 이 어플을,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다운받으실 수 있는데, 문제는 이제 국내는 서비스가 되지 않고 해외만 서비스가 된다는 거, 피투이 규제 때문에 지금 국내 이용자들은 요걸 이제 하지 못하죠. 그래서 어, 우회적으로 이제 브이피엔을 이용하시는 경우를 사용하시면 가능은 합니다. 그래서 브이피엔을 어, 사용하실 줄 아시는 분들은 사용을 하셔서 사전 등록을 모바일로 해보셔도 되고요. 어, 그게 안 되시는 분들은 이메일 사전 예약 요거는 아마 가능하실 거예요. 근데 게임이 들어가지 않아서 그게 좀 어려울 수는 있겠지만 우선 브이피엔이 가능하신 분들에 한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어, 이메일 사전 예약 보상이 있고 이제 구글 스토어 사전 등록 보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메일 주소를 여기서 남겨주시고 참여하기를 클릭하시면 어, 이메일 사전 예약이 되고요. 여기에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인증번호가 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메일로 이제 온 인증번호를 확인하셔서 여기에 번호를 입력하시고 인증하기 클릭하시고 여기 개인정보 수집 및 이용 동의까지 클릭하셔서 인증하기 누르시면 어 이제 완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메일 사전 예약 보상은 뭐 귀금속과 뭐 크리스탈 뭐 이런 것들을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게임 내에서 사용하는 아이템들이 있는데, 요게 이제 어떤 특정 레벨 이상으로 올라가면 게임에서 이제 그 아까 티아이지 토큰이라고 하는 그걸로 이제 전환이 가능합니다. 그러면서 나중에 이제 wemix 토큰으로도 전환을 해서 현금화도 가능해지겠죠. 그리고 이 구글 스토어 사전 등록을 하시게 되면 이 이런 아이템들을 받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능하신 분들은 한번 참석, 참여를 해보시는 걸 권해드리고요. 그리고 이 요거는 이제 airdrop 이벤트인데요. 사전 예약 이메일 주소와 wemix 월렛 주소를 입력하면 이 추첨을 통해서 오만 명에게 티아이지 토큰 열 개를 airdrop 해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오만 명이면 그래도 꽤 숫자가 되죠. 그래서 어, 확률이 꽤 높으니까 여러분들 참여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사전 예약 인증 이메일 주소 입력하시면 아까 사전 예약하신 거 그 이메일 주소 그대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wemix 월렛이라는 건 이 wemix 월렛 만들기가 있어요. 이거는 그 휴대폰에 그 wemix 월렛 그 어플이 있는데 그걸 다운받으셔서 wemix 월렛 주소를 링크를 클릭하시고 복사하셔서 여기다 붙여 넣으시면 됩니다. 개인정보 수집 이용 동의도 누르셔야지 이벤트 응모가 가능하고요. 요거까지 이제 가능하시고요. 이거 이제 사전 등록 이벤트에 들어가는 거고, 또 다른 이벤트가 또 있습니다. 요거는 정말 이제 그 티아이지 airdrop 이벤트인데, 요거는 똑같이 요것도 오만 명에 한해서 열 개의 티아이지 토큰을 어, 준다고 합니다. 어, 여기에는 이제 뭐 사전 등록 이벤트 페이지 들어가는 게 있고요. 티아이지 페이지 여기 들어가고, 어, 스토어 사전 등록하시고, 그 다음에 디스코드 서버 가입하시고, 이런 것들은 클릭하시고 계속하기 이렇게 누르시면 됩니다. 요거 지금 한글로 입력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나오는데 영어로 이제 원래는 나옵니다. 그리고 타이거 모바일 팔로우, 이 트위터 팔로우 하는 거, 이것도 리트윗 하는 거, 그리고 페이스북 방문하고 유튜브 방문하고, 그리고 wemix 아까 지갑 만드신 분들은 여기 지갑 주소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친구 추천도 같이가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티아이지 airdrop 이벤트 많이 해보셔서 아마 대부분 많이 아실 거예요. 어떻게 하는지 대부분 아실 거라 어, 자세한 설명은 안 해드려도 될 것 같고, 하나하나씩 클릭하셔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로그인 하시고요. 뭐 이메일이든 구글이든 트위터든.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airdrop 이벤트에 참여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요거 사전 등록 이벤트랑 요건 다른 거니까 어, 만약 사전 등록이 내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요것만이라도 참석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어, 따로 사전 등록이랑 상관없이 하는 거니까 요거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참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열혈강호 자체가 워낙 유명한 만화이기 때문에 요거는 뭐 기본 어느 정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거기다 이제 위믹스와 제휴를 같이 맺어서 협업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뭐 괜찮게 나올 거라고 보여집니다.